힘의 정의일 뿐입니다. 그것은 양심의 정의가 아닙니다.
절대 보존지역을 시멘트로 덮지 마세요. 부탁합니다.
절대보전지구는 우리가 함께 지켜야 할 생명의 유산입니다. 누가 여기를 여러분에게 해체하라고 명령했습니까? 그에게 복종하기보다 여러분의 양심의 소리를 가지고 그것을 해체 명령하는 상관에게 물어보십시오. 그가 양심으로 똑똑히 대답하거든 그 소리를 들으십시오.
아니, 경찰에서 왜 이 구럼비 땅을 샀나? 인혁 땅 지키는 것도 못하게 영 철거를 때마다 정치 돈 것들이요 완전.
지금 이 정권은 강정마을이 이 아픔과 눈물이 전국적으로 알려지는 것이 두려워서 그 눈물의 소리를 틀어막기 위해서 경찰들을 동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은 거기에 앞잡이로 사용되고 있을 뿐입니다.